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육 장입니다. 오십육 장 칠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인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제 우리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 성전에 나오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의 축복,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에 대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는 자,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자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첫째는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나 하나님 집에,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면 그 누구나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그렇다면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또 축복하시는가, 그리고 응답과 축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함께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께서 항상 거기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 다른 데에는 물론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도 계시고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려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주는 그곳에 내가 임재하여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불꽃 같은 눈동자가 뭐냐? 아, 어제 저녁에도 제가 저희 아들 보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본다는 말이 무슨 말인 줄 아느냐? 어두운 곳에 불을 비추죠. 어두운 곳에 불을 확 비치면 환해집니다. 그런데 불꽃 같은 눈동자라고 뭐냐? 현미경처럼 환하게 비춰서, 즉 요즘 같으면 레이저로 밝게 비춰서 집중해서 현미경을 보듯이 집중해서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느냐? 현미경이 딱 집중해서 쳐다보고 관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쳐다보고 계시는, 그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특별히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그 기도 소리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모든 지파, 모든 백성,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답답하고 힘들어서 교회를 다닌 적이 없는데 하나님 집에 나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다. 그래서 아, 나같이 예수를 모르는 사람도 내가 하나님 집 안에 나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테필라라고 말을 하는데, 이 단어는 탄원하다라는 동사에서 유래된, 즉 팔랄이라는 동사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삼고 하나님이여 나의 억울함을 해소해 주소서, 해결해 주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인생의 재판관이 되어 주셔서 선과 악을 구별하시고 의와 불의를 구별하여 주셔서 나의 온통함을 해결하여 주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탄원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성전인 집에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도와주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기도하는 자를 도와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 남유다 십삼 대 왕 히스기야 때 앗수르의 제국 산헤립이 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협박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 내용은 예루살렘을 다 포위하고 진을 쳤으니 일찌감치 도망갈 생각도 말고 항복하라는 겁니다. 굉장히 화급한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공을 다해서 이 예루살렘 오기 전에 만든 이 방어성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방어성이 므깃도라는 성인데 하루도 못 버티고 그냥 성이 무너져 버렸대요. 그러니 히스기야 왕이 깜짝 놀랄 수밖에요. 앗수르는 큰 나라요, 큰 군대요, 막강한 나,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 나라가 쳐들어와서 어떻게 했다고요? 이미 진을 치고 예루살렘을 둘러쳤으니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포기하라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들에게서 그 편지를 받아들고 곧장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공동번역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곧장 성전으로 달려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얼마나 놀라고 급했으면 성전으로 왕이 달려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탁 펴놓습니다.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화급을 다투는 일이었습니다. 어서 빨리 하나님 앞에 이걸 펼쳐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는 그 화급함 때문에 성전으로 그 편지를 받아들고 곧장 성전으로 갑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편지를 펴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항복하랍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밤중에 히스기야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밤을 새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좋냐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있는 중에 천사들을 보내어 앗수르의 군대를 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기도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수백 번 나옵니다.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부르짖다, 간구하다, 요청하다, 구하다라는 같은 단어들, 즉 간접적인 단어들까지 표현하면 성경에는 이 기도하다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셋째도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 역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의 믿음을 갖지를 못합니다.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고 바른 길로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신앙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새벽기도, 철야기도, 심야기도, 금식기도, 부르짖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대 역사 중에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던 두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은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고 같은 해에 태어난 영국의 글래드스턴 수상입니다. 이 시절에 미국과 영국이 가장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신앙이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 말 정치 지도자요 정치가였던 이 두 사람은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풀었느냐? 하루 종일 교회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 보고 기도하고 또 성경 보고 기도하고 온종일 나라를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지혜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높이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그 나라가 부강하, 부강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도와려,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성전에 먼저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종일 기도하고 한밤중에 기도하고 새벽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만큼 큰 축복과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듀크 대학에서 메디컬 센터에서 사 년간 이 노인 이 사천 명을 육 년간 임상 관찰을 해보았더니 똑같은 노인이라도 기도하는 노인들은 기도하지 않는 노인들보다 몸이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 근심, 스트레스에 빠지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심을 믿고 도와주심을 믿고 기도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다니는 아이, 아들이 학교에서 장난을 치다가 그만 여자친구의 눈을 다치게 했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시력을 검진을 해보니까 의사가 시력을 상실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약도 주사도 없다라는 겁니다. 포기하는 수밖에 없다고 의사가 절망적인 진단을 합니다. 가해자의 어머니로서 이 집사님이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아이 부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에게 한 달간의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이 아이의 시력을 돌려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도 안 되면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부모가 그럽니다. 아니, 의사도 손 못 든다, 손 못 대는다는데 당신이 무슨 수로 시력을 되찾게 한단 말이오. 글쎄, 저한테 한 달간만 시간을 주십시오. 그래서 한 달의 말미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하나님 앞에 나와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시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시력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고 밤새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한 달이 되어서 다시 시력 검사를 하기 위해 그 여자아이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붕대를 한 눈을 떼고 시력을 검사를 했던데 시력을 상실하기 전에 영 점 삼이었는데 기도하고 난 후에 검사를 해보니 영 점 팔로 변해 있었던 거예요. 시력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좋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적극적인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 분, 십 분, 이십 분 기도하고 나서 포기하고 낙심하지 말고 한번 한 달 동안 기도하면 집중적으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모 집사님께 그랬습니다. 작심하고 기도를 해봐라. 하나님 앞에 띵뚱띵뚱 기도하지 말고 작심하고 기도해봐라. 금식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철야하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일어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쓰는 우리 선한 이웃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에 응답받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쁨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는 신앙의 믿음을 가지셔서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직장도 사업도 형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들, 딸, 자녀들도 모두 성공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도 기도를 통해서 해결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